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저는 지금 상해 푸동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결국 디디택시 실패. 아, 저희 디즈니랜드 도착했는데요. 지금 날씨가 이렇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럭키 비키잖아 이거.
태풍이 올 것 같은데요. 너무 신난다. 월트 디즈니 미키예요. 대박. 들어가기 전에 입구 오른쪽에 이렇게 짐 맡기는 보관소가 있거든요. 그래서 캐리어 먼저 맡기고 갈게요. 했어? 백육십? 자기 표 뭐야? 티켓? 오, 미키미니 귀여워. 이거 앞에서 사진 찍자. 아우, 왜 이렇게 안 맞아? 와, 주디. 아, 너무 귀여워. 자기야, 이거 모자 봐. 너무 귀엽다. Oh my god. 텀블러 뭐야?
아씨, 캔디박스로 가는데 왁스.
어?
왁스 캔디박스.
너무 귀여워. 어떡해? 어, 나무늘보. 아, 귀여워.
아, 뭐 닮았어?
아, <laughs> 닮았다는 얘기 들었는데.
너 같은 있었구나.
<laughs> 너무 귀여워. 클로저. 귀여운데? 어, 양도 있네? 이 나쁜 양이거든. 이 악당. 이건 주디. 어, 귀여워. 이거 귀엽다. 주디. 나 원래 이거 살라고 했는데. 한번 해볼까? 히히.
와, 디즈니성. 저희는 첫 번째로 트론을 타러 갑니다. 트론, 트론. 이거 원래 한 시간이 기본이거든? 근데 지금 십 분이야. 어, 대박이야. 바로바로 탈 수 있어. 너무 좋은데? 날씨 안 좋은 날 오세요, 여러분. 근데 사람이 이렇게 없을 일이야? 대박이다. 너무 좋아. 가상현실로 들어온 건가? 오, 어, 진짜 그거 같아, 디스크.
发现蓝队创极速争霸赛新成员。
나 너무 오랜만이라 떨려. 타고 오겠습니다. 오, 신기해. 여러분, 이거 꼭 타세요. 진짜 존잼. 눈물 났어. 아, 처음에 출발할 때가 진짜 짱이다. 우리? 우리 뒤쪽에 있을 것 같은데? 아, 저기 있다. 우리 완전 신났어. 저기 뭐야? 아니, 표정 뭐야? 엄청 신났어. 와, 굿즈 보세요. 어머, 사이버틱해라. 멋있다. 우와, 신기. 쉐보레. 오. 아, 너무 귀여워. 슬링키, 귀여워. 아, 디테일 미쳤어. 아, 여기가 바로 주토피아 월드. 아, 너무 귀여워. 저거 봐, 기린 러닝머신 하는 거. 너무 귀여워. 귀여워.
나 이제?
<laughs> 어. 귀여워. 춤추는 거 봐. 와, 진짜 잘 만들었다. 영화랑 비슷해.
뭐 떨어지는데?
저거, 저거 햄스터 길이야. 조그만한 동물들. 저기로 다녀. 주토피아는 존재했다. 너무 신기하지? 이게 신호등이 세 가지 버전이거든?
让动物城为你们骄傲。
귀여워. 진짜 같아. 퀄리티 대박이다.
우와, 주디 사무실인가 봐. 너무 귀엽다. 저기 밑에 에어팟 스케일 뭐야? <laughs> 일 점 오와 이 미터 그 사이.
맞아 이거?
어, 맞는 것 같은데? 너무 귀여워. 어? 그림 갖고 싶어? 진짜.
祸不单行啊！一刻主体。
刘局长，我们知道他
탈주범들 잡으러 갑시다.
信号，行动！
출동!
와우!
와, 대박.
진짜 같았어.
어, 나 진짜 좋아.
맞아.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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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해적선으로 들어가는 최술진이.
어, 우와. 맛있는 냄새나. <laughs>
还想要那些金银财宝吗？好，我忠诚的船员们，在下 Jack Sparrow 船长为您效劳。
와! 와! 우와! 와. 와, 진짜.
想要我的宝藏，就得和我决一死战！
와! 어. 와. 와, 대포.
해적 미키. 아, 너무 귀여워. 처음 봄 해적 미키. 어머 어머 어머, 너무 귀엽다.
얼마야?
얼마일까? 칠십구 위안.
조그만 걸로 사고 싶은데 더.
이거, 난 이거. 이게 좀 이쁜 듯. 후크다, 후크. <laughs> 잘 보여?
똑같아.
똑같아? <laughs> 뭐야? 장식품이야? Oh my god. 진짜 싫어. 귀여워. 귀엽다, 귀여워. 어머, 뭐야. 카레 돈가스도 있네. 그, 푸드코트처럼 이렇게 시키면 되나봐. 원하는 거 있으면.
같이 가야 되잖아, 어차피.
어. 맛있는 냄새나.
그,
어, 중국 냄새. 귀여워. 진짜 귀엽다.
어.
음. 원래 이런 데 맛 없잖아, 그지? 음.
진짜 부드러워, 괜찮아.
음, 고기 진짜 맛있네. 근데 국물이 맛있어. 음. <laughs> 귀 잘림. 아, 성 진짜 예쁘다. 날씨가 안 좋아도 성은 너무 예쁘죠? 지금 이제 퍼레이드예요, 퍼레이드. 아, 귀여워.
我们要一起探索这个新世界了。
来到这里，我很激动。
퍼레이드 다 보고 다시 이 차전.
뭐야, 라디오
뭘 구경해?
라디오.
아, 그냥 이런 전시? 어, 여기 사진 찍으면 예쁘겠는데? 와우. 아, 이거 거기 있는 거랑 똑같네. 옛날에 우리 봤던 거. 이런 거 하나 두면 좋겠는데? 어, 이거 나 있는데, 스파이더맨.
얼마야?
아, 이- 이거, 이거 아니야? 어, 귀여워. 스파이더맨 너무 귀엽다. 이렇게 놓으면 너무 이쁘지, 세트로. 근데 하나만 있으면 너무 허전해, 그지?
맞아.
우와. 아, 벌써 좋아. 팅커벨.
우와.
우와. 오, 뭐야?
우와.
뭐야, 너무 귀여워.
오.
아, 나 이 노래 들으면 눈물 나. 아, 웬디. 와! 와!
우와.
와!
우와.
우와. 오!
하늘 날고 있어.
진짜로, 와. 웬일이야. 와. 너무 예뻐. 와! 아, 미녀여서 최애, 진짜. 우와, 대박. 야, 저거 도날드 덕 모자도 귀엽다, 자기야. 한번 써봐.
오, 귀여운데?
아, 귀여워. 귀여워. 나 말고 모자요. 귀엽지 않아요? 아, 너무 귀여워. 생각보다. 귀여워. 머리 더 작아 보여. <laughs> 쿠팡에 있을까?
쿠팡에서 안 파나, 이런 거?
아, 귀엽다. 오 분이랑 들어가 볼게요.
와우.
오! 야, 귀여워.
아주 귀여운 거였어요. 뭐야, 티거처럼. <laughs> 귀여워.
长鼻怪和大臭鼠
조명으로 만든 건가 봐.
우와, 진짜 비 오는 것 같아.
总是有
哦，我的天哪！
哦天哪！抓住！
好大的瀑布！
기구보다 굿즈에 더 관심 있는 사람들. 어, 어, 푸, 푸커워, 귀여워. 이건 진짜 귀엽다. 인정? 백삼십구. 귀여워. 아, 모자는 귀여운데. 귀엽다, 진짜. 여러분, 밤 되니까 성 너무 예뻐요, 진짜. 아, 진짜 공주님이 살고 있을 것만 같아. 라푼젤. 여기 성 안에 있는 굿즈샵이거든요? 공주 세상이에요. 완전 예뻐. 귀여워. 아, 올라프 솔직히 하나 갖고 싶다. 그렇지 않아? 백육십구.
천백.
아, 귀여워. 인형 진짜 귀엽다. 아, 백설공주.
오.
너무 이뻐. 아, 미녀와야수다. 아, 너무 이쁘다, 드레스. 아, 나도 입고 싶다, 이 정도면. 아직 한 시간 남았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요. 명당을 잡으려면 최소 두 시간 전부터. <laughs> 땅바닥에 앉아서 기다리는 거 이거 맞아? 이제 삼 분 남았고요. 사람이 더 많아졌어요. 마블!
눈물 날 것 같아. 와, 브라보. 진짜 멋있어. 와! 어떡, 와.
祝大家国庆快乐，Happy National Day！
와. 와, 진짜 멋있어.
진짜 멋있다.
와, 미쳤어.
各位亲爱的游客，希望您喜 欢今晚的国庆假期。
아, 너무 멋있어. 진짜 최고다. 이제 디디 택시 불러서 숙소로 갈게요. 저희가 디디 못 부르고 있어가지고 지금 도와주고 계세요. 디디 왜 이렇게 어려워요? 우리만 못하는 건가? 택시 부르기 힘들면 이렇게 노란 조끼 입은 직원분한테 도움을 요청하세요. 엄청 친절하게 도와주십니다. 진짜 감사하다. 겨우 기사님 만나서 이제 드디어 숙소 갑니다. 첫 번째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이 박에 십칠만 팔천 원 정도.
어차피 잠만 잘 거라 비싼 데로 안 했어요. 이 정도면 합격입니다. 화장실은 요 정도. 저희는 이제 드디어 제대로 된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응? 양꼬치 먹으러 갑니다. 양꼬치. 양꼬치 먹으러 왔는데 웨이팅이 있어요. Oh my god. 아이스크림 주셔서 아이스크림 먹으려고요. 이거 완전 서주 아이스크림 아니냐고. 양꼬치는 일단 두다스? 두다스는 먹어야지. 일단 꼭 먹어야 되는 걸 시켜야 돼. 저거 껍질 없는 새우 이거 맛있대. 새우랑 부추 맛있대. 양꼬치랑 같이 먹으면.
부추구이?
어, 부추구이. 여기 소스는 이렇게 소분돼서 나와요. 어, 한손 스킬. 오. <laughs>
결제는 아직 안 하고 나중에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붙여?
그거 이마에다가 붙이는 거야. 파스처럼. 머리 아픈 사람처럼.
아,
어때? 시원해?
그,
<laughs> 이게 여기 시그니처야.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아우, 오케이.
谢谢.
도랑주 경전 사십오 도.
도량주경전이랑 생맥 사십오 도. 한잔해. 짠. 어우. 아, 맥주 맛있다. 아, 진짜 뜨거워, 불.
야,
오, 오, 진짜 시원해요.
바꿔주네.
파스 붙인 것처럼. 좀 연태, 연태 느낌인데?
지금까지 왔던 헌지우이치엔 중에 제일 맛있는데? 근데 나
여기서 다 구워주시니까 너무 편해요. 맛있겠죠?
어우.
아니, 나는 이거 주는 게 너무 좋더라고. 이거 한국에 없잖아.
음.
이거 진짜 편하잖아.
그냥 한국 젓가락으로 빼먹어.
그니까 젓가락으로 빼다가 맨날. 와, 이거 진짜 깔끔하게 잘 써졌다.
있잖아. 진짜 짱짱하고 예쁘다.
음! 아, 양고추 맛있다.
동그라미 이렇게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부드러워? 그냥 뻣뻣하지가 않고.
한국에서 먹었던 것보다 맛있어.
어, 아, 나, 내가 최근에 먹은 것보다 맛있어. 아니, 고기 자체가 맛있는 것 같아. 당면도 있어.
아,
당면이랑 같이 먹어.
이게 큰 큰 많이 나와. 양꼬치 다 먹고 엄마가 근데 양꼬치는 거기 여기도 맛있는데 거기도 거- 거기가 더 맛있어. 거기는 약간 여기는 고기가 약간 작잖아. 근데 거기는 고기가 진짜 커.
그치?
꼬치 고기가 진짜 그렇게 큰 거 처음 봤어.
어, 음, 맛있다.
작잖아.
새우.
너가 이거 교자
음, 음, 자기야, 새우, 새우 존맛이야, 먹어.
야, 볶음밥도 여기가 제일 맛있는 거 같아.
와.
정말
머리 이거 꼬챙이로 뗐어, 머리만. 맛있지? 새우 진짜 맛있어. 음. 하우칠. 하우칠.
나 근데 지금 삼십 퍼센트 남았어.
<laughs> 아, 안 받아줘.
근데 몇 퍼 남았어?
<laughs>
근데 내 스킬
슈슈.
아, 충전기 봐봐.
왜?
음.
아니야, 무료냐고 하면 물어봐.
아, 맛있다. 잘 시켰어?
무료냐고 물어봐.
안 먹었어.
야, 충전
음. 맛있어.
왜 이렇게 안 돌리고 그냥 무슨 자식 말하는 거 그러잖아.
벌써 한 병 클리어. 십 분 만에 다 먹어.
이게 뭐 집에서 맨날 옥수수 혼자 구워 먹고.
근데 이거랑 비슷해 보여가지고 사온 거지.
와, 되게 바삭바삭 잘 구웠다.
옥수수는 아니었으면 이렇게까지 빠지지도 않아.
아, 그래? 마지막 날은 깨끗이 아니었어, 여기가?
끝이었어. 나 새우랑 그거만 시켰어.
닭발은 마라 맛이야, 마라 맛.
새우랑 옥수수. 근데 맥주 두 개 시켰으니까 너
하우칠?
주문 누를게.
어?
응.
하우칠? 어? <laughs> 원 하우칠? 어. <laughs> 아, 왜 이렇게 귀엽냐? 원래 양꼬치 진짜 이렇게 덜 익혀 먹어야 돼, 그지? 근데 한국, 한국인들은 겁나 바삭하게 익혀 먹잖아.
여기 신선할 것 같아. 여기 신선해.
근데 그게 진짜 맛이 없는 건데, 그지? 육즙 다 빠지고. 지금이 딱이야. 따뜻할 때 먹어야 돼.
이거 먹어봐. 고기랑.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부추맛 나는 계란볶음밥.
부추 다 떨어진 거 아니었어?
향이 부추향 나.
아, 진짜? 근데 부추가 진짜 맛있네. <laughs> 왜 이렇게 향이 좋아?
향이
정우야, 잠깐 뒤로 빠져봐.
음.
새우 안 줄 거면 나, 나 좀 줄래?
무슨 맥주죠?
몰라요. 버드와이저 블랙?
오, 처음 봐. 따라주쇼. 컴페이.
이 view가 너무
이게 오돌뼈야? 오돌뼈가 부드러워?
부드러운 거는 얼굴.
거짓말. 와.
겁나 커져요.
뭐야, 이거?
닭의 그 껍질 부위 있는데 먹으면 연골 부위 있잖아.
와, 이것도 맛있다.
연골이지, 연골. 식감이 연골이야.
이게 연골인가 보다. 아까 그게 오돌뼈고 이게 연골인가 봐요. 근데
오돌뼈가 더 맛있어.
두 개 다 맛있거든요? 근데 나는 전에 먹은 게 더 맛있어.
그럼 오돌뼈야.
난, 난 연골. 아, 그게, 그게 오돌뼈?
지금 먹기, 어.
이게 연골? 아, 헷갈려. 오돌뼈 드세요. 오돌뼈 진짜 맛있네. 이거 맛있어.
후식 아이스크림 하나 더 먹고 갑니다. 까지 가는 길까지 서비스를 챙겨주시네요. 여기 진짜 친절해요. 완전 추천. 친절한 건 못 참아, 진짜. 다 일본 거지, 원래. 난 그렇게 알고 있어. <gasps> 와, 일단 과자부터 마음에 들어. 안 먹어본 과자 있잖아, 이런 거.
뭐,
아, 칭따오는 싫어. 미안, 칭따오 말고 없을까?
없어.
이거 하나 먹을래? 별론가? 먹어도 돼? 안주로 샌드위치 맞아?
너무 좋지.
너무 좋지, 나도.
아, 먹자.
먹자.
이거랑 이거 두 개, 뭐.
다른 맛 골라.